섭정활 한지여위 상거 중간 불심원 금살인지상 상우 국군지 친 차기세 불가이 타인이라. 자, 섭정이 말하였다. 한과 위나라의 그 위나라는 이 여자는 더불답니다. 한과 그 위나라는 상거 서로의 거리가 그 중간 정도밖에 되지 않은 매우 멀지는 않습니다. 매우 멀지 않는 중간 거리다. 지금 되게 어렵게 써놨죠. 그 서로 거리가 그다지 멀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거리가 이 한나라와 위나라. 지금 위나라에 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한나라와는 거리가 멀지 않다. 지금 그 이는 남의 나라의 재상을 죽이면, 즉 다른 나라의 재상을 죽이면 이런 뜻입니다. 죽이고 그 재상 또한 그 나라 임금의 친족이다. 그 숙부잖아요. 숙부면 이러한 그 형세는 불가이타인 많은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 자, 이렇게 그 거창한 일을 할 때 이 지금 한 나라의 재상이자 또 한 그 군주의 또 친척이에요. 자, 이럴 때는 일을 은밀하게 해야지 많은 사람을 고용해서 하면 쉽게 발각이 되고 그 후환을 어떻게 막겠느냐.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섭정이 말했다. 한나라와 위나라는 서로 그다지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지금 그 나라 재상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가 또 그 나라의 왕의 친족이라면 이러한 형세는 많은 사람을 써서는 안 된다. 은밀하게 홀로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인 불능 무생 득실 생득실 즉 어설 어설시 한 거국이 여중자 위수 기불태제. 자, 이게 제가 볼 때는 이 출판사마다 이 번역이 다 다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봅시다. 다인, 많은 사람, 또는 사람이 많으면, 자, 득실, 이건 이해 득실입니다. 득실은 뭐죠? 얻고 잃는 거. 이해, 이롭고 해로운 거. 그리고 보통 이해득실이죠. 사람 사이가 어려운 것은 뭐냐면 사람 관계가 어려운 것은 서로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이해득실이 생깁니다. 내가 공이 맞냐? 네가 맞냐? 이렇게 서로 따지다 보면 싸움이 나죠. 그래서 이해득실, 이해관계가 생기지 않을 수 없다. 이 불능문은 이중부정입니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반드시 그렇게 된다. 강한 긍정이죠. 그래서 사람이 많다 보면 이해득실, 또 이해관계가 생기기 마련이고 이해관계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고 또 이해관계가 생기다 보면 말이 새어나갈 수 있다. 그리고 말이 새어나가 보면 한나라 전체, 이 한은 한나라죠. 한나, 거국은 한나라 나라. 그래서 한나라 전체가 중자와 원수, 엄중자 당신과 원수가 되게 된다. 아무도 모르게 해야, 쥐도새도 모르게 해야 당신이 시킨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내가 이 협루를 죽이더라도 이 한나라가 다 안다면 당신은 어떻게 살 수 있겠느냐. 그래서 내가 혼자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찌 그러다 보면 어찌 위태롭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사람이 많으면 이해관계가 생길 수가 있고 이해관계가 생기면 말이 새어나갈 것이며 말이 새어나가면 한나라 전체가 당신을 원수로 여길 텐데 어찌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떤 그 출판사에서는 이 생을 어떻게 했냐면 생각이 많다 보면 이렇게 했습니다. 이 생자가 생각하다 이 생자가 아니거든요. 생자는 생각사자, 뭐 생각할 고자, 이 많은 글자가 있는데 옛날에 날생자를 생각하다로 쓴 적 없어요. 그리고 또 어떤 곳에서는 이게 살아남은 자 중에 이렇게 풀이한 적이 있어요. 이건 볼 때는 이 다 두 출판사 다 수가 다 유명한 그 뭐 교수님들이 한 내용인데 제가 뭐 어떤 출판사라고 말을 하지 않지만 이 생자를 생각하다라거나 또 살아남은 자라거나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조금 문법상에 맞지 않고 이 고문을 제대로 풀이하지 못한 분들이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생은 이 득실이 생긴다는 뜻이죠. 이해관계가 생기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해야만이 이 전체적 문장이 문맥이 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이 일을 하다 보면 이해관계가 생긴다는 거죠. 이 협루를 죽일 때 내가 공을 더 세웠으니 돈을 내가 더 가져야겠어. 이렇게 서로 싸운단 말이죠. 싸우다 보면 분명히 소외받는 사람이 있고 소외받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말이 새어나가는 어떤 그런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 내용이 다른 출판사와는 다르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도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사 거기 인도 섭정 내사 독행 장검 치한 한상 협루 방좌 부상 지병극이 위 시자 심중이라. 자, 마침내 이 거 수레와 말과 인도 어떤 장사들이죠. 그 사람들 인도 도자 무리 도자니까 어떤 장사의 무리를 사양하고 거절하고 섭정이 이에 그 사는 뭐야 이제 사별 작별한다. 작별하면서 홀로 떠나갔다. 장검, 이 장자는 몽둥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 진이다 가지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검을 들고 이런 뜻이죠. 그 검을 차고 한나라에 지 이르렀다. 그런데 이 한나라의 재상인 협루는 마침 그 부라는 것은 이제 관하죠. 관청 위 당상에 앉아 있었다. 거기에는 그 병사들이 그 검을 또는 이 창이죠. 이 극자는 창극자입니다. 이 무기를 들고, 병극은 이제 무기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병극하면 이제 병장기죠. 병장기를 들고서 위시, 지킬 위 지킬 시자죠. 지키면서 그 호위하는 자들이 매우 많았다. 즉 많은 무리들이 지키고 있었다는 거죠. 자, 마침내 수레와 말과 장사들을 모두 사양하고 또 거절하고 섭정은 엄중자와 헤어져 홀로 떠나갔다. 지금 단기 필마로 간 거예요. 섭정은 칼을 차고 한나라에 이르렀다. 한나라 재상 협루는 마침 관청 당상에 앉아 있었는데 무기를 들고 호위하는 자가 아주 많았다. 섭정 직입 상계 자살 협루 좌우대란 섭정 대호 소격 살자 수십인 인자 피면 결안 자도 출장 수의사. 자, 섭정이 지금 이제 곧장 들어가서 계단을 뛰어 올라 그 협루를 찔러 죽였다. 그러자 좌우 옆에 있던 그 측근들 호위무사들이 크게 어지러워졌다. 섭정이 크게 부르짖기를 짖으며 격살, 그 쳐서 죽인 자가 수십인, 그러니까 수십인은 뭐 한 3, 40명 되겠다는 말이죠. 수십인이었다. 그로 인해서 그리고 나서 스스로 얼굴 가죽을 피 벗기고 눈을 도려내, 결자가 도려낼 결자. 눈을 도려냈다가 눈을 지금 뺐다, 눈을 뺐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얼굴 가죽을 벗겨내고 그 눈을 도려냈다. 이것은 뭐냐면 자신의 신분이 누구인지 모르게 자신의 얼굴을 아주 심하게 훼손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또 그 도자가 그 배를 가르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배를 갈라 그 창자를 꺼내고 마침내 죽었다. 와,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너무 끔찍했어요. 피면 결한 자도 출장. 그 자신이 누구인가를 아예 감추기 위해서 이 얼굴을 훼손하고 또 이 배를 갈라 창자를 꺼내 지금 완전 난장판이 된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섭정이 곧장 들어가 계단을 뛰어올라 협루를 찔러 죽이니 주위에 있던 부하들은 크게 혼란스러웠다. 섭정이 고함을 지르며 쳐 죽인 사람만 수십 명이나 되었다. 그런 뒤에 스스로 자신의 얼굴 가죽을 벗기고 눈을 도려냈으며 스스로 배를 갈라 창자를 끄집어내고 마침내 죽었다. 자, 한취 섭정 시 폭어시 구 문 막지 수자 어시 한연 구지 유능언 살상 협루자 이어 천금 구지 막지하라. 자, 이 한나라에서는 섭정의 시체를 가져다가 시장에 드러내놓았다. 이 폭자는 폭로하다 할 때 폭자입니다. 이게 사나울 폭자가 아니라 포악하다 할 때 폭가 아니라 이때는 드러내다, 폭로할 때 폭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다가 이 시체를 드러내놓고 사람들에게 다 보였다는 것이죠. 왜? 그 사람 누군지 모르니까 그 신원 조회를 하려고. 그래서 구자는 현상금을 걸다. 이게 구자가 구매하다, 돈으로 무엇을 구하다 할 때 구자잖아요. 그래서 현상금을 걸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걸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 물은 거예요. 그래서 물었지만 막지수자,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다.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현상금을 걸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물었지만 아무도 누구인지 몰랐다는 거죠. 그리고 이에 또 한나라에서는 대대적으로 처음에는 뭐 그 재상 뭐 측근에서 가문에서 했겠죠. 그러다가 이제 나라에서 아주 그 나라 전체에서 그 현상금을 걸고 그것을 어떤 구했지만, 그가 누구인지 구했지만은 그 재상 협루를 죽인 자에게 천금을 주겠다고 말을 했죠. 다시 한번 그 재상 협루를 죽이 자를 말해 주는 자에게는, 이때 언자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신원조회를 해줄 수 있는 그 말을 해주는 사람이죠. 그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에게는 천금을 주겠다고 하였다. 굳이 그러자 오랫동안 한참 뒤에 한참 동안 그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은 없었다. 이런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한 나라에서는 섭정의 시체를 거두어 시장 바닥에 드러내놓고 현상금을 걸고 물었으나 누군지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서 또 한 나라에서는 현상금을 내걸고 재상 협루를 죽인 자가 누구인지 말해주는 사람에게는 천금을 주겠다고 하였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를 아는 사람은 없었다. 정자, 영문, 인유, 자살, 한상자, 척부득, 국부지, 기명성, 폭기시, 현지, 천금. 자, 섭정의 자는 누나죠. 누나, 그 영, 섭영이 들었다. 무엇을 들었냐? 어떠한 사람이 그 한나라 재상을 찔러 죽였는데 그 도적 또는 그 범인 또는 그 괴한이 누구인지 부득 알 수 없으며 나라에서 그 성명, 이름과 성을 알지 못하고 그 시체를 드러내놓고 그 천금에 현상금을 걸었다라는 소문을 들었다는 거죠. 이 문자가 여기까지 걸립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문자가 걸리는 거예요. 이 섭정의 누인 그 섭영이 이러한 일을 들었다. 그 내용이 뭐냐? 어떤 사람이 한나라 재상을 찔러 죽였는데 그 괴한에 대해 모르며 나라에서는 그 성명을 알지 못해 그 시체를 드러내놓고 상금, 천금을 걸었다는 소문이 있었다는 거죠. 자, 이제 섭정의 누나 누인 섭영의 귀에 들어갑니다. 내 우왈 기시오제여 차오 엄중자 치오제 입기 여한 치시 이사자 과정해라. 자, 이때 오자는 어자가 아니라요. 이때는 탄식하다는 뜻으로 쓰일 때는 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식하며 울며 말하기를 자, 아마도 이때 기자는 아마도예요. 여자가 서로 호군해서 아마도 이렇게 추측성을 나타낼 때는 기여가 바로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사람은 나의 동생일 것이다. 차오는 아 이렇게 탄식하는 소리입니다. 아, 이 엄중자가 내 아우를 알아주었구나. 자, 이 한마디 보면 이 섭영도 대단한 사람이죠. 자, 이 자기 동생이 섭정은 원래 어떤 인간 됨됨이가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는 물불 안 가린 사람인 것 같아요. 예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 동생이 했던 인간 됨됨이를 잘 아는 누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 한마디 하잖아요. 엄중자가 내 동생을 잘 알아주었구나. 예전에 이제 그 엄중자가 집에 몇 차 찾아왔겠죠. 막 그 돈도 주려고 하고 막 잘 대접해 주니까 그 동생이 그런 어떤 잘 대접받은 거에 대해서 그 은혜를 갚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뜸 하는 소리가 엄중자가 내 동생을 잘 알아주었구나. 그러면서 어떻게 입기 즉시 일어서서 한나라의 여자는 뭐뭐 같다는 뜻이지만 간다는 뜻도 있습니다. 갈왕자. 한나라에 가서 또 그 죽어있는 시체가 있는 그 저잣거리에 또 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해석본은 어떤 원전에는 이 한하고 지자 사이에 그 쉼표를 생략하고 한나라의 시장에 갔다라고 해석하는 책도 있습니다. 그것도 틀리지 않아요. 하지만 전통적으로 방법을 보면 그렇게 하지 않고 한나라 일단 가서 또 간 다음에 또 저작거리에 갔다라고 번역하는 게 대부분이다. 저도 그 후자 걸 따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더 맞다. 자, 이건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나라 일단 가서 가고 또 시장에 그 시체가 있는 곳을 찾아갔다는 거죠. 그래서 사자 과정해라. 그 죽은 자를 보니 과 정말로 어떤 과연 섭정, 동생 섭정이었다. 알죠? 아무리 얼굴을 이렇게 짓이겨 놓고 그 내장을 꺼내놓고 아주 막 처참하게 죽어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는 것 같지만 또 이 누나니까 어떤 그 사람의 전체적인 외양을 보고 또 여러 가지 판단을 해보니까 자기 동생인 게 맞다는 거죠. 참 이 장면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복, 시, 곡, 그게 왈, 시지, 심정리, 소위 섭정자여라. 시행자, 제중인 개왈, 차인, 포악우 국상이라.
자, 복자는 엎드리다. 시체에 엎드려 곡을 하며 울면서 아주 애통하게 슬퍼하며 말하기를, 이 사람은 바로 지 땅의 그 심정 마을에 사는 이른바 섭정이라는 사람이다. 시행자. 그 시장을 오가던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두 말했다. 자, 이 사람은 우리나라의 재상을 아주 잔인하게 죽였다. 이렇게 말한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그녀는 시체 위에 엎드려 소리내 울고 몹시 슬퍼하며 말했다. 이 사람은 지 땅의 심정마을에 살던 섭정입니다. 시장을 오가던 많은 사람들이 모두 이렇게 말했다. 이 자는 우리나라의 재상을 잔인하게 아주 포악한 방법으로 죽였어. 왕, 현구, 기명성천금, 부인, 불문여, 하감내, 식지야, 영응지왈, 문지. 자, 다시 이제 지나가는 사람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한나라의 왕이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 이름과 성에 천금에 현상금을 걸었어. 그러자 부인은, 그런데 이 부인께서, 이게 섭영을 말하죠. 부인께서는 그 사실을 듣지 못하였습니까? 어찌 감히 와서 그 사람을 안다고 하는 것이오. 후환이 더럽지 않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자 섭영이 그에 응낙해서 말했다. 들었소. 다시 한번, 왕께서 그 이름과 성을 알려고 현상금을 걸었다. 부인은 이 말을 듣지 못했어. 어찌 감히 와서 이 자를 안다고 하시오. 그러자 섭영이 대답했다. 그 말을 들었습니다. 연, 정, 소위, 몽, 오욕, 자기여 시판지 간자, 위, 노무, 행, 무양, 첩, 미가야라. 자, 그러나 섭정이 소위 뭐뭐 때문이죠. 이 오자는 더러움이죠. 더러움과, 더러움은 무슨 말이냐. 오욕, 즉 백정, 그 당시 백정이라는 게 가장 하층민 하는 짓이니까 그 오욕을 무릅쓴다고 하는 것이죠. 오욕을 무릅쓰고 스스로 시판, 저작거리 사이, 즉 시장 바닥에서 자신을, 몸을 버린 것은, 몸을 던진 것은, 버린 것은, 자, 노무를 위해서 한 것인데 다행히 무양, 아프다. 아무런 그 탈이 없었다. 그리고 그때 신척, 나는 아직 시집을 안 갔다. 자,